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을 본격 추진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데일리안에서 전하고 있고요. 민주당 김건희 특검 내년에 본격 추진을 시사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민주당은 김건희 최은순 주가 조작 증거 차고 넘친다. 검찰이 소환해야 한다. 헤럴드 경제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정황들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네, 민주당 김건희 특검 여당 협조를 촉구했다. 네, 이렇게 또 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계속해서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이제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실천이 잘 안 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재명 수사나 김건희 특검이나 철저하게 전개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김건희 최은순 이름 도이치 공판 중 최소 사백삼십팔 회가 나왔다. 이 최은순은 이제 그 김건희 이 김건희 여사의 엄마죠. 네, 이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전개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윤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 잔고증명서 위조 민사소송 패소가 확정됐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민사소송에서는 뭔가 좀, 네, 공정성이 보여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코바나 불법 협찬 의혹 김건희 소환 없이 종결, 예, 종결로 가고 있나? 이렇게 이제 의문을 던지고 있는 거고요. 야당은 특검을 에, 촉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네, 야당은 이재명 죽은 사건 소환, 네, 김건희는 성역화 특검 추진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죽은 사건 소환이 아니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정권에 따라 달라져요. 정권에 따라. 그래서 경찰, 검찰을 정치적으로 완전 독립시켜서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국민안전원장을 국민들이 뽑고 국민들이 해임하는 그러한 체제로 바꾸지 않으면은 이 검찰, 경찰이 정권에 따라서 달라져요. 지금도 이게 뭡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는 이 정권 때문에 지금 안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또 할 겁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사건도 이 정권이 바뀌니까 또 이렇게 수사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공정하게 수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장경태는 네, 김건희 여사 가짜 인생 행보로 당당 경찰 에, 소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일보가 전하고 있고요. 네, 검찰은 김건희 여사 혐의 세탁기, 민주당은 특검 추진을 에, 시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민주당이 계속 말로만 하고 있어요. 말로만. 네, 말로만 하고 있는데 에, 거대 야당으로서 특검해야 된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도 철저하게 해야 한다. 이 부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김건희 코바나 컨텐츠 의혹, 에, 컴투스 대표 소환조사 조만간 결론이 날 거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네, 이재명 소환 통보에 예, 김건희 특검으로 맞불을 놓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 정치검찰에 김건희 수사 맡길 수 없다. 답은 특검이다. 이게 말로만 하지 말고 어, 제대로 해야 된다. 말로만 하지 말고. 그리고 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도 철저하게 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도 철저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